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본문을 보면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가서 어떠한 자세로 복음을 전했는지를 지금 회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바울 당시에는 돌아다니면서 철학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 그들이 새로운 마을에 가서 제자들을 모을 수 있는 방법은 자기의 유식함을 자랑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을 모아놓고 웅변을 하고 자기의 지혜를 자랑하는 거죠. 그것을 듣고 사람들이 아, 저 사람 훌륭한 선생님인 것 같다. 그리고 이제 자기 애들을 데리고 와서 우리 애 좀 가르쳐 주세요 라고 해야 또 많은 사람들을 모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들에게 철학을 가르치고 웅변하는 것을 가르쳤던 거죠. 그래서 또 생활비를 벌어서 살아갔던 겁니다. 그것이 어떤 유행처럼 돼서 똑같은 학생을 가르치는데 유명한 선생님은 많은 돈을 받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돈을 조금밖에 못 받고, 또 어떤 유명한 선생님은 제자들이 아주 많은데 어떤 유명하지 않은 선생님은 제자들이 별로 없고, 그러니까 당연히 수입에서도 많은 차이가 났던 거지요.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자기를 자랑하고 포장해서 많은 제자들을 불러 모으고 그래서 또 그들을 가르쳐서 풍족한 삶을 살려고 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들의 주된 목적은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막 자랑해야만 했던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런 사람들과 달랐어요. 바울은 자신을 자랑하지 않았다라는 것이. 바울도 자랑할 게 많은 사람이죠. 유대교에서는 최고하는 공부를 했기 때문에 바울도 지혜가 있고 자랑할 것도 많은 사람이었는데 바울은 자신을 자랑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했고 십자가의 복음을 자랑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를 자랑하지 않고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만을 전했다는 것이, 여기에서 그들과 바울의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러면 왜 바울은 십자가만을 전했을까? 왜 그들은 자기 자신을 자랑하는데 바울은 자기를 자랑하지 않고 예수님을 자랑하고 십자가를 자랑했을까 하는 거예요.
철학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의 목적은 돈을 버는 데 있었거든요. 그래서 많은 제자들을 불러 모아서 많은 돈을 벌려고 하다가 보니까 자기가 잘난 척 최고인 척 했어야만 했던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목적은 돈을 버는 데 있는 게 아니고 죽은 영혼들을 살리는 데 바울의 목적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바울 자신을 자랑해 가지고는 죽은 영혼들을 살릴 수 없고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만을 전할 때 죽은 영혼들을 살릴 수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자기를 자랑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오늘날 또 우리들이 어떤 병원 같은 데로 가서 보면은 병원에 그 원장 선생님의 학력이 이렇게 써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어디 어디 뭐 대학에 뭐 의과대학 뭐 졸업 석사 막 박사 교수 막 이렇게 어, 써놓은 병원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그걸 한번 처음에 병원 가면 쑥 둘러보고, 아, 이 병원의 원장 선생님이 어디 대학을 나온 사람이구나 라고 해서 뭐 우리나라에서는 서울대학을 나왔다 그러면 아이고 공부 잘했나 보네. 그러면서 괜히 그 병원과 그 원장을 조금 신뢰하는 마음이 생기잖아요. 그런데 이름도 잘 모르는 대학을 나왔다 그러면 음, 별로 유명하지 않나 본데 라고 하면서 신뢰가 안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기를 자랑하려고 딱 이렇게 어, 써붙여 놓은 거죠. 나 믿어도 됩니다 라는 그런 마음으로 써붙여 놓은 거지요. 사람들은 이렇게 눈에 띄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또 그것을 맞추려고 그렇게 하는 경향이 생겨요. 그런데 바울은 자기를 다 낮추고 자기를 없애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했다는 것이, 아, 바울은 지혜로운 말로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뭐 유식한 말이나 세상적인 지혜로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 또 다른 말로 한다 그러면은 사람들의 호기심을 살 만한 그런 말을 전하지 않았다. 사람들이 듣기 좋은 말들만 하지 않았다라는 것으로 볼 수 있어요. 그러면 바울은 무엇을 전했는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전했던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듣고 호감을 보인 사람들도 있었지만 어떤 사람들은 아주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었겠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묵묵하게 예수님의 십자가만을 전했던 겁니다. 사람들의 반응을 뭐 신경 쓰지 아니하고 내가 전할 소식은 예수님의 십자가밖에 없다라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전했던 거예요. 이것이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그런 마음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 한국 교회에 온전한 십자가를 전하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다는 거죠. 잘 안 전하는 거죠. 오늘날 한국 교회에 죄를 회개하라고 외치는 목사님들이 얼마나 많이 있느냐는 거죠.
예전에 신앙생활 할 때는 회개하라는 메시지가 많았어요. 기도원에 가도 회개하라 하고 교회 가도 회개하라 하고 회개하라는 메시지가 많았어요. 그런데 오늘날 한국교회 목사님들 설교를 신문이나 이렇게 인터넷이나 텔레비전 이렇게 보면은 죄를 지적하면서 회개하라고 한 메시지가 예전보다 확실히 줄어들었다는 거죠. 어떻게 하면 뭐 건강하게 살 건가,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것인가, 뭐 이, 이런 것들의 설교들이 많이 있지, 죄를 지적하고 막 회개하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가 옛날보다 많이 약화됐거나 줄어들었다 하는 거예요. 왜 그러는가? 바로 성도들에게 부담감을 주지 않으려고, 성도들이 듣기 좋아하는 소리를 하려고, 성도들에게 힘이 되는 소리를 하고 위로해주는 소리를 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자꾸 교회 강단이 위로만 하고, 어, 성도들 힘들, 힘내게 격려하는 설교 위주가 되어가고 있다. 그 이유는 현대인들이 너무 많은 스트레스와 너무 힘든 가운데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세상에서도 힘들고 지쳐갖고 어, 왔는데 교회에서마저 회개하라고 막 짓누르면은 너무 불쌍해 보이니까 성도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소망을 주려고 그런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또 다시 한편에서 돌려본다 그런다면은 하나님의 입맛에 맞추기보다는 성도들의 입맛에 맞추는 설교들이 많아져 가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지요. 그래서 오늘날 텔레비전만 돌리면은 수없이 많은 교회 설교들을 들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성도들이 듣고 싶은 소리는 채널 고정해서 듣지만 내가 원치 않는 설교가 나오면 채널을 바꿔버리는, 몇 초도 안 걸려서 그냥 유튜브 꺼버리고 뭐 채널 돌려버리고 막 이러기 때문에 어, 이게 어, 소비자들이 원하는, 소비자들의 욕구를 채워주는 설교를 하다가 보니까 이 십자가의 복음이 약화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십자가의 복음의 핵심은 뭐냐 그러면 죄를 처리해 주는 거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죄를 용서받을 수 있다. 그게 십자가 복음의 핵심인데 죄를 심각하게 다루지 않으니까 십자가의 보혈, 죄사함이 그렇게 필요하지 않게 돼버리는 거죠. 다른 어떤 것으로도 죄를 용서받을 수가 없다. 죄를 지면 영 죽는다. 근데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은 딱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 길밖에 없다 라고 할 때 복음이 가치가 확 드러나게 되는데, 이 죄에 대한 지적이 깊지 않으니까, 죄에 대해서 술렁술렁술렁하고 넘어가니까 십자가의 보혈도 그만큼 가치가 떨어져 버리는 원치 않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복음이 약화돼 버렸다. 복음 자체가 약한 것은 아닌데 우리들이 잘못 생각함으로 말미암아서 복음의 가치를 굉장히 지금 떨어뜨리고 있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설교자인 저도 그렇고 듣는 성도들도 그렇고, 아, 지금 이것이 한국교회 강단이 영적으로 약해져 가고 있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만 된다는 거예요. 다른 교회도 다 그러니까 뭐 우리 교회도 그렇고 뭐 이게 유행이려니 라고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복음의 편에서 본다 그러면은 죄를 정확하게 지적하지 않고 죄를 깊게 다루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 십자가의 보혈이 그만큼 필요 없어지게 되는 결과가 나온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병이 정말로 무서운 병입니다. 이 코로나가 아주 위험한 병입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 예방접종을 맞고 사람들 뭐 이렇게 모이는데도 가지 못하게 하고 교회도 모이지 못하게 하고 그랬잖아요. 몇천 명만 나와도 큰일 날 것처럼 하고 막 학교도 온라인 수업으로 전환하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십만 명씩 나오다가 보니까 코로나 독감 정도야 라고 하면서 사람들을 위안을 시켜버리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사람들이 마스크들 제대로 쓰겠느냐, 예방접종인들 제대로 하겠느냐, 그 독감 정도라는데 뭐 거리두기는 무슨, 무슨 거리두기, 이렇게 나태해져 버릴 수가 있고, 그러다가 보면 어떻게 돼요? 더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볼 수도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닌 것을 너무 중차대한 걸로 과장할 필요도 없지만 정말로 심각한 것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덮어놓고 가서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 죄라는 문제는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랬잖아요. 죽는 거예요. 죄는 우리 영혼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는 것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어디 있느냐라는 거죠. 가장 심각한 문제거든요. 영적으로 볼 때는. 육체적으로 의사 선생님들이 볼 때는 육체가 죽는 것이 제일로 심각한 것이지만 영적으로 볼 때는 영이 죽는 게 제일로 심각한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볼 때 죄 문제는 제일로 심각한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일로 심각한 문제를 다뤄야 되니까 최고의 뭔가가 필요한 거죠. 최고의 처방이 필요한 거죠. 그래야지 살 수 있는 거죠. 근데 살릴 수 있는 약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밖에 없다는 거죠. 다른 어떤 것 갖고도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 보혈을 누구만 갖고 있냐?
교회만 갖고 있고 성도들만 갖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 안 믿는 사람 학교에서 뭐 사회에서 잘 안 가르쳐 주니까. 그러니까 이 교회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한 죄사함, 구원, 그거잖아요. 그런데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죄사함, 구원을 약화시키는 이유는 죄를 심각하게 다루지 않기 때문에 복음도 그만큼 무의미한 거에 되어가고 있다. 원한 것은 아니지만 하다가 보니까 그런 이상한 우리가 결과를 가져와 버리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교회 강단이 회복이 돼야 되고 목회자들도 어, 제자리로 돌아와야 되고 성도들도 내가 듣고 싶은 소리만 골라서 듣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수준에 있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어야만 된다는 것이. 그래서 자꾸만 교회 왔는데 내 죄를 자꾸만 목사님이 지적하고 하나님이 자꾸만 죄에 대한 부담감을 주고 힘들죠. 그렇지만 목회자가 죄를 지적하고 하나님이 우리 죄를 지적하는 의도는 뭐냐 그러면은 회개하라는 거고 용서해 주겠다는 약속인 거죠. 그래서 심각한 병은 병원에서 수술을 해야 되는 건데 심각한 병인데 빨간 약이나 발라준다 할지 아니면 진통제 하나 준다 할지 괜찮아요. 이거 먹으면 나을 거예요. 라고 한다 그러면 그 의사는 이상한 의사인 거잖아요. 그치요? 이 죄는 심각하고 죽음을 가져오는 건데 괜찮아요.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게 살아요. 라고 하고 넘어가 버린다면 그 영혼을 죽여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 죄에서 해방돼야 됩니다. 라고 가르쳐주는 곳이 교회여야 되고 설교해야 되고 또 그것을 전파해야 될 사람이 성도들인 거다. 그 소식을 우리가 듣고 듣고 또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아기 때부터 교회 다니면서 그런 설교는 수없이 많이 들었지. 뭐 예수 믿어야지 죄 용서받는다는 건 뭐 이미 다 알고 있는 얘기인데 뭐 새로운 얘기는 없나? 라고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우리 영혼이 피폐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몇십 년 동안 먹고 사는 게 밥이잖아요. 날마다 하루에 세 끼씩 먹고 사는 게 밥인데 날마다 다른 것만 해줘 라고 한다 그러면 그것도 쉽지 않고 날마다 다른 것만 먹는다. 그거 별로 건강에 안 좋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가끔씩은 우리가 뭐 명절이나 생일날이나 그런 때는 특별한 것을 먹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설날 한 번 먹는 거 갖고 우리가 일 년씩 살아가는 건 아니고 매일매일 먹는 그 밥을 갖고 우리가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영혼의 양식은 예수 믿고 죄 용서 받는다는 거 예전에 한번 들어서 다 알고 있으니까 끝나는 게 아니고 그것이 잊혀지지 않도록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그게 중요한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죄 문제가 심각함을 깨닫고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예수님의 보혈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아는 것. 이것이 이 정말로 십자가의 복음을 그만큼 가치 있게 만들어준다라는 거죠. 우리의 선행 갖고도 죄를 해결할 수 없어요. 우리의 돈을 갖고 죄 문제를 해결할 수도 없어요. 내가 뭐, 뭐, 막 헌금을 많이 했다고 해서 막 죄 문제가 해결된 것도 아니에요. 그렇다고 내가 막 고행을 하고 도를 닦아서 죄 문제가 해결된 것도 아니잖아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를 용서받고 죄에서 구원을 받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해답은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것. 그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 해답을, 그 열쇠를 누구만 갖고 있냐? 교회만 갖고 있고 성도만 갖고 있다라는 거죠. 교회 바깥의 사람들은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도 이 복음을 전해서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게 하는 것, 바로 그것이 교회가 해야 될 일이다라는 것이. 그래서 바울은 십자가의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다른 모든 걸 갖고 해도 그 사람 영혼을 구원할 수가 없고 살릴 수가 없어요. 죄를 용서받게 할 수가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전할 때 그가 죄를 용서받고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십자가의 복음을 전했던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바울이 십자가의 복음을 전할 때 그가 인간의 지혜로 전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고린도전서 이 장 오 절을 현대인의 성경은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어, 그것은 여러분의 믿음이 인간의 지혜의 바탕을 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의 바탕을 둔 것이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랬어요. 바울이 어, 뭐라 그럴까, 어, 사람의 지혜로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했다. 성령의 나타남으로 복음을 전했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왜 자기가 사람의 지혜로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고 성령의 나타남으로 복음을 전했다고 하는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는 게 무엇이고 성령의 나타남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돼요. 그것은 바울이 자기의 지식과 자기의 경험을 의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바울이 여러 곳을 돌아다니면서 많은 교회들을 세웠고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했어요. 인간적으로 본다 그러면은 난 경험이 많아. 그리고 나는 지식도 많아. 내가 가서 전하면 저들은 다 회개하고 돌아오겠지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내가 지식도 많고 경험도 풍부하니까 내가 하면 다 되지 뭐, 내가 전하는데 뭐 안 될 게 뭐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죠. 세상적인 일은 그럴 수 있어요. 어? 그죠? 내가 축구를 수십 년 했다. 아, 그럼 내가 가면 이기지 뭐. 아, 그럴 수도 있겠지요. 그런데 이 복음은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바울이 지식이 많고 경험이 많을지라도 이 복음을 통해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것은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된다는 거예요. 바울의 지식 갖고 안 되고 바울의 경험 갖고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자기의 지식을 의지하지 않고 경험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도움을 의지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했다. 기도했다. 그런 뜻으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죠. 그죠? 이 복음은 전하는 사람은 사람이에요. 목사가 전하고 성도님들이 전해요. 듣는 건 사람이 들어요. 그런데 문제는 사람이 전하고 사람이 듣는 가운데 보이지 않는 성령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하는 사람에게도 성령님께서 역사를 해서 저 사람에게 꼭 필요한 말을 전할 수 있게 해주기도 하고, 또 듣는 사람에게도 성령이 역사하셔서 들은 말씀이 깨달아지기도 하고 믿어지기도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아무리 복음을 쉽게 설명한다고 가르친들 저쪽에 있는 사람이 깨달아지지가 않으면은 그래도 내가 착하게 살아야지 구원을 받지 예수 믿는다고 구원이 되냐라고 생각하고 있다 그러면은 절대로 믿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떤 순간에는 절대로 믿어지지 않았던 게 어느 순간에 덜컥 믿어진다는 거예요. 그 속에 보이지 않는 성령님의 역사가 있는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죽은 영혼이 살아나고 구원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상의 일은 내 경험과 내 지혜만 있으면 될 수 있을지도 몰라도 영혼을 구원하고 사람을 살리는 일은 내 지식과 내 경험만 갖고는 안 된다. 하나님이 역사가 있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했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도 내가 지식이 이렇게 있는데, 제가 전도사 때 길거리에 초등학생들을 전도를 나갔는데요. 아무리 설명해도 애가 안 믿다 그래, 안 믿겠다 그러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아, 이 정도 설명을 하면 믿겠지라고 했는데 초등학생이 안 믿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억지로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를 해주셔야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 지식을 믿고 가지 말아라. 내 경험을 믿고 가지 마라. 하나님을 모시고 가라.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고 복음을 전하라. 하나님이 일을 할 때 말이에요. 꼭 복음 전한 것뿐만 아니라 교회에서도 하나님 일을 할 때 내 경험과 내 지식만 믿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역사해 줄 것을 기도하고 도움을 구하고 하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바울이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바울의 전도를 듣고 믿음을 갖게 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지식이, 이 믿음이 지식에 있지 아니하고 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지요. 지식적인 믿음이 아니고 성령을 받는 믿음이 되기를 원했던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그것이 지식으로 머무르면은 하나님을 알고도 성령을 받지 않는다면은 거듭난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지식이지 믿음은 아니에요. 성경 공부를 많이 한다고 그래서 믿음이 그게, 그게 자체가 믿음이라기는 어려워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자라고 그래서 믿음이 될 가능성은 많지만 그게 반드시 믿음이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나야지 구원을 받게 됩니다. 예수 믿고 성령으로 거듭나야 돼. 그 뒤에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배울 때 그것이 산 지식이 될 수가 있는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지혜, 사람의 지혜로 복음을 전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했어요. 그래서 그들의 믿음이 머리에 머무는 믿음이 아니고 그의 영혼을 변화시키는 살아있는 생명력 있는 믿음이 되게 하려고 했다. 다시 말해서 성경 지식만 넣어주기를 원하지 않고 정말로 그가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되기를 원해서 인간의 지혜로 복음을 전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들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해야만 된다. 세상적인 지혜를 자랑하지 말고 십자가를 자랑해야만 된다라는 것이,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으로 그치지 말고 하나님을 경험해야 된다는 것. 하나님에 대한 것을 교회에서 자꾸만 배우고 신학을 통해서 배우고 성경 공부를 통해서 배우고 자꾸만 배울 수 있는데 그 하나님이 내게 경험이 되지 않으면은 이게 에너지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뭐랄까 뭐 나무로 한다면 통나무들은 잔뜩 있는데 거기에 불이 안 붙은 거예요. 그러니까 화력이 안 생기, 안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지식에다가 성령의 불이 붙으면은 이제 에너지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살아서 움직이는 사람이 되고 힘 있는 믿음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성령을 받는 그 믿음이 돼야 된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믿음이 되어야 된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을 경험하도록 돕는 곳이 되어야 되고, 그렇기 위해서 교회는 기도와 복음이 함께 일해야 되는 거고, 그럴 때 성도들이 구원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성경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지만 기도도 열심히 해서 어, 지식적인 믿음뿐만 아니라 우리가 인격적으로 주님을 경험하고 성령을 받아서 살아있는 생명력 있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고, 또 그런 믿음이 되도록 이 교회가 같이 힘을 써야 된다. 교회 성도들이 이 교회에 찾아오는 심령들마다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를 받고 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를 쫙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 교회에 찾아온 사람들이 조금 더 쉽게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를 받고 성령을 받고 살아있는 믿음을 가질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이. 그래서 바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함께하는 교회가 되고, 이 어디 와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교회가 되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성령을 받고 구원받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복음을 기꺼이 전하고 복음을 듣고, 그리고 또 우리가 같이 기도해서 성령의 역사를 구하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의 일을 하는 그런 교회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